안녕하세요. 오늘은 싱가포르 여행 3일차입니다. 싱가포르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마리나베이 호텔에 와 있습니다. 우리나라 쌍용건설에서 2010년도에 지은 건설이라고 하는데요. 정말 웅장하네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위에는 배 모양입니다. 배 모양. 이게 세 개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위에는 배 모양이에요. 여기서 제일 왼쪽 건물이 56층인데 거기까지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구경만 하는데 12만 원이라고 하네요. <laughs> 이제 싱가포르이 참 물가도 비싸고 또 관광료도 상당히 비싸네요. 자, 그리고 여기 보이는 바다, 저기 밑에로 이렇게 보이는 사자가 물을 뿜고 있죠. 여기가 이제 머라이언 공원이라고, 또 우리 싱가포르에서 또 가장 유명한 공원이라고 하네요. 참 멋있죠. 싱가포르 워낙 좀 깨끗한 도시라서, 근데 비가 많이 오네요. 비가. 이렇게 후덥지근하고 또 이렇게 막 날씨가 밝았다가도 화창하다가도 금방 비가 오고, 또 비가 왔다가 또 금방 또 막 이 쨍쨍 해가 쏟아지고, 그래요. 제가 지금 옷이 막 다 젖었는데요. 정말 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. 나중에 여러분들 여기 오셔가지고 기회가 된다면은 멋진 여행 또 멋진 추억 한번 남기시고 가셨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 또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